2차 전지는 자동차 산업이 내연기관에서 전기로 전환되는데 핵심 요소 가운데 하나입니다. 이 같은 산업의 구조적인 변화가 대구 경북 수출에 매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특히 대구 경북 모두 국내 2차 전지를 선도하는 기업이 있어 그 영향력이 관련 산업의 전체 규모도 키우고 있습니다. 지역 경제 지형을 바꾸고 있는 2차 전지 산업의 미래를 가치경제에서 알아봤습니다. 2차 전지 산업은 소재와 생산 장비로 실제 배터리를 만드는 업체와 소재를 생산하는 기업 두 가지로 나뉩니다. 소재의 경우 크게 양극재와 음극재, 분리막, 전해질 네 가지로 다시 나뉩니다. 이 가운데 핵심은 양극재로 지역의 기업들이 이 소재를 생산 수출하면서 매우 빠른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 지난해 대구 경북의 전체 수출 가운데 2차 전지 관련은 각각 29.4%, 5.2%를 기록했고 그 비중은 빠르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대구 경북 지역에서는 양극재를 중심으로 생산량이 향후 수년간 2배 이상 확대될 것으로 예상됨에 따라서 이에 따라 수출도 연평균 20% 이상 성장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이처럼 현재 대구 경북의 2차 전지 산업은 기업이 주도한 소재에 집중돼 있습니다. 이제 과제는 대구 경북이 이 같은 기반을 바탕으로 2차 전지 산업을 어떻게 확장해 나갈 것인가 하는 점입니다. 우선 대구시는 사용후 배터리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사용후 배터리는 전기차에 사용된 이후 출력이 낮아진 배터리를 뜻합니다. 사용후 배터리는 오는 2030년 8만 개가 넘어 산업 규모도 12조 원 이상 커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때문에 대구시는 사용후 배터리의 성능을 평가하는 기관을 달성 2차 산단에 건립하고 관련 기업도 육성, 유치할 계획입니다.
2차 전지 배터리 이제 순환파크로 이제 조성을 할 계획입니다. 그 파크 안에는 이제 여개 기업들을 유치해서 앞으로 사용후 배터리 이제 관련 산업 생태계를 좀 완성시킬 그런 예정으로 있습니다.
경북은 여기에 더해 배터리의 성능을 높이는 연구도 지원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최근 정부가 사용후 배터리 발생 자체를 늦출 수 있도록 배터리의 효율성을 높이는 데 집중하면서 자치단체가 참여할 수 있는 관련 사업도 늘었기 때문입니다. 특히 경북은 대학, 기업 등과 함께 액체인 전해질을 고체로 바꾸어 배터리의 용량을 키운 전고체 배터리, 가격이 비싼 코발트를 쓰지 않는 배터리 등에 대한 연구개발에 착수했습니다.
포항공과대학교 철강에너지소재대학원에서 2차전지 관련 핵심 R&D 연구 역량을 충분히 보유하고 있습니다. 대학과 기업 그리고 관련 기관들이 연구 역량을 결집하면 저희가 충분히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산업의 구조가 뒤바뀌는 거대한 변화 속에 침체됐던 지역 경제의 새로운 활로가 기다리고 있을지 주목됩니다. 같이경제 김재노입니다.